수원은혜교회 유아부 친구들, 안녕! 나는 누구게? 하나님이 만드신 깡충, 깡충 토끼야. 내 귀 보이지? 얘들아, 내가 뭐 하나 알려줄게. 예배를 드릴 때는 예쁘게 앉아서 장난치지 않고 찬양을 부를 때는 까 목소리로 할 수 있겠지? 그럼 예배 드리러 고고!
샬롬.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은 날씨가 아주 춥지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 씩씩하게 잘 지내고 있을 거라고 믿어요. 오늘은 12월의 세 번째 주 주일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께 두 손 모아 예배드릴 준비 잘 되어 있나요? 우리 친구들 아침 일찍 가장 멋진 옷으로 준비하고 성경책과 헌금과 또 말씀과 찬양으로 오늘도 신나고 즐거운 예배를 드리도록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노력해요. 자, 그럼 12월의 셋째 주 우리 유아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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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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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친구들, 우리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유아부 친구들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집중해서 예배하게 하시고 예배를 방해하는 나쁜 사단의 공격에 우리를 보호해 주세요. 하나님, 아픈 친구들 있어요. 아픈 친구들 지켜주시고 아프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몸도 마음도 우리 믿음도 건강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 친구들, 전도사님이 한 가지 물어볼게요. 친구들은 어디서 태어났나요? 미국? 제주도? 대한민국? 맞아요. 친구들은 대부분 대한민국 수원에서 태어났을 거예요. 그런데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생일이잖아요. 예수님은 어디서 태어났을까요? 궁금한가요? 전도사님이 말씀 한 구절 읽고 알려줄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 말할 수 있겠죠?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예수님은 다윗의 동네에서 태어나셨대요. 다윗의 동네는 어디일까요? 전도사님이 지도를 준비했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다윗의 동네는 이렇게 이렇게 작은 시골 마을 베들레헴이었어요. 베들레헴 따라해볼까요? 베들레헴. 친구들, 예수님은 아주 아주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은 왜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셨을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작은 곳까지 흘러가는 것을 알려주려고 하셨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예수님은 큰 도시만 사랑할까요? 아니에요. 친구들, 예수님은 레고를 잘 만드는 친구들만 사랑하실까요? 아니에요. 친구들, 예수님은 예쁜 옷을 입은 친구들만 사랑하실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큰 도시도 작은 도시도 사랑하세요. 그리고 레고를 잘 만드는 친구들도 레고를 조금 잘 못 만드는 친구들도 사랑하세요. 예쁜 옷을 입은 친구들도 예수님은 사랑하시고요. 예쁜 옷을 안 입은 친구들도 예수님은 사랑하세요. 베들레헴은 아주 작은 마을이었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시고 베들레헴은 아주 유명해졌어요. 전도사님이 친구들한테 베들레헴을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친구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아주 작지만 아주 크고 멋진 사람인 거예요. 친구들, 지금 친구들이 작아 보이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아주 멋진 사람인 거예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서 아주 베들레헴이 유명해진 것처럼 친구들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유명한 사람인 거예요. 친구들, 예수님은 아주 작은 아기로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이 뿅! 큰 어른으로 태어날 수도 있었는데 왜 아기로 태어났을까요? 바로 우리를 이해하시기 위해서였어요. 예수님도 작은 아기로 태어나서 엉엉엉엉 울기도 하셨고요. 아야! 아파하기도 하셨고요. 하하하하! 웃기도 하셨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슬퍼서 엉엉엉엉엉 울 때가 있죠. 그때 하나님도 슬퍼하세요. 그리고 친구들한테 울지 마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친구들이 아야! 아플 때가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도 아야! 아파하시고 친구들이 아픈데 호 불어주세요. 그리고 친구들이 하하하하 웃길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그때 우리보다 더 행복해 하신답니다. 친구들, 예수님은 누구의 생일이라 그랬죠? 맞아요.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예수님이 아주 작은 베들레헴이란 동네에서 뿅 태어나셨고요. 우리를 이해하시기 위해서 아주 작은 아기로 태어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슬플 때, 아플 때, 기쁠 때 함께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점점 점점 예수님처럼 멋지게 자랄 거예요. 친구들, 우리 같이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우리를 이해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멋지게 살고 싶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